다윗이 더 이상 아내와 살 수 없는 지경에 처하게 됐습니다. 미움을 받게 된 것이죠. 한 나라의 왕에게 지금 미움을 받게 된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 대등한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이 갈등에도 사람은 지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보다 한참 권위가 높은 한 나라의 지도자가 자기를 미워한다고 생각할 때 이것은 큰 낙심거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에게 기름 부어준 사무엘을 찾아갑니다. 오늘 18절 보니까 다윗이 사무엘을 찾으러 라마로 갔다 그랬어요. 이 라마는 이제 사무엘이 기거하면서 다스리던 곳입니다. 더 이상 이제 사무엘은 사울을 보지 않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이제 이 라마에서 사무엘은 이제 남은 평생을 지내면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라마로 피한 다윗에게 사무엘은 좋은 멘토가 되어 주었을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어려워도 너의 시작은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것이니 이 모든 일은 다 하나님께서 용인하신 것이다. 분명히 알려주었을 것입니다. 이 개념을 분명히 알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죠. 이제 어제 강조한 것처럼 우리가 예수 닮아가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진통이 있을 때 알 수 있다 그랬어요. 분투가 있을 때. 우리가 구원받은 것, 중생받은 것은 어떻게 알 수 있다 그랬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로 부를 수 있을 때 로마서 8장에 근거해서 아, 내가 거듭난 사람이구나 알 수 있고, 내가 지금 거듭난 사람으로 잘 살고 있는가, 예수 닮아가고 있는가는 어떻게 알 수 있다 그랬어요? 진통이 있을 때 알 수 있다 그랬어요. 어린아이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애들이 자다가 웁니다. 왜 웁니까? 성장통이라고 그러죠. 빠르게 발육할수록 고통이 따르게 되는 법입니다. 어른이 되고 장성해서는 고통이 없나요? 그렇지 않지요. 몸은 컸다 하여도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갈등을 겪게 되고 세상에 진출하면서 고통을 겪게 되고 어른이 되었을 때 정신적 또한 육체적으로 정서적으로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그가 지금 살아있다는 증거이지요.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예수 믿은 이후로 지금까지 우리는 늘 갈등과 고통 가운데 삽니다. 그것이 뭡니까? 내가 부족하나마 조금씩 계속 예수님 닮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지 않은 사람은 감각도 없어요. 난 잘 하고 있다는, 이렇게 스스로 안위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분명히 이 다윗의 고통을 잘 해석해 주었을 거예요. 네가 지금 왜 이렇게 고통을 받고 있는지 아느냐? 아마 히브리서 기자의 말을 전해 주었을지도 모르죠. 고통이 없으면 진짜 왕으로 다듬어지지도 못한다. 히브리 기자가 진짜 아들은 아버지가 매를 드는 것처럼 고난 중에 다듬어지는 것임을 분명히 사무엘은 알려주었을 것입니다.
19절 보십시오. 누군가가 이러한 다윗의 행보를 사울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사울은 여기에까지, 즉 사무엘이 사는 곳에게까지 전령들을 보내서 그를 잡아오려고 합니다. 이제 사울은 다윗과 싸우는 것이 아니에요. 사울은 하나님과 싸우는 거예요. 처음부터 가망 없는 경기죠. 우리가 명백히 분명한 대의 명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분명해요. 내 감정적으로는 받아들여지지 않지만은 성경의 근거에서 분명히 하나님의 뜻인 것이 분명할 때는 대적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의 안녕을 위해서 그게 좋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지금 하나님과 싸우고 있어요. 20절 보세요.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이 선지자 무리라 하면 분명히 사무엘 주변에서 배우는 선지자 생도들을 말할 거예요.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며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이 예언은 무엇이냐? 앞에 일을 미리 예견해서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크신 일을 분명히 얘기했을 거예요. 하나님 기록된 말씀에 근거해서 주님이 어떤 분인지, 마치 오순절 성령이 내려왔을 때에 그들이 하나님의 큰 일을 각 나라 방언으로 다 얘기한 것처럼 이 예언도 그런 성격이 큽니다. 그래서 청교도들은 이 설교 사역을 예언이라 그랬어요. prophesy라 그랬어요. 이 예언이란 말은 하나님이 누구시고 어떤 일을 했는지에 대한 이 설명에 더 가깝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울의 심부름꾼들이 성령에 감동돼서 하나님의 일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하나님과 대항해 싸우려니까 이게 게임이 안 되는 거죠. 성령께서 그것을 막아주는 겁니다. 21절도 보세요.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포기하지 않고 남자들 3, 3번 또 전령들을 보냅니다. 고집스러운 거죠. 어떤 면에서 바로와 같습니다. 그들도 예언을 하니까 또 세 번째 보냅니다. 이 히브리 사람들이 세 번이란 말은 아주 한번 해볼 때까지 한다는 말이에요. 분명히 하나님의 영과 관계없는, 선지자와 관계없는 전령들이 예언을 하고 있어요. 그럼 사울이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그래, 내가 지금 하나님을 거스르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야 되는데 그런 지금 분별력을 상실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오늘 본문의 제목을 사울의 폐위식이다 이렇게 얘기하기까지 해요. 실제적으로 이제 왕이 아니에요. 리더십을 잃어버린 거예요. 타이틀은 왕인데 하는 짓은 왕이 아니에요.
이제 3, 3번이 끝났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포기하지 않아요. 22절 보십시오. 직접 갑니다. 어디 있느냐 물어봅니다. 그리고 라마 나욧에 있습니다. 얘기해 주니까 거기로 가는데 가는 중에 성령이 임하세요. 여러분, 이 대부흥의 시기에는 집회 장소에 가기 전에 설교를 한마디 듣기 전에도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가는 길에서 회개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무엘을 만나기도 전에 길을 가는 사무엘을 성령께서 취하십니다. 23절 보세요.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했으며, 걸어가면서 중얼중얼 하나님의 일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는 분명히 첫 번째 기름 부음을 받을 때에도 예언을 했어요. 선지자들과 함께. 그때는 영광스러웠고 그는 겸손했으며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에 순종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런 마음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하나님의 영이 그를 사로잡으세요. 왜요? 너 더 이상 나와 더불어 싸우지 말아라. 그리고 그를 놔주십니다. 24절 같이 읽어봅니다. 24절 시작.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뭡니까? 하나님이 그를 놔주시는 거예요. 다윗이 아닌 하나님으로 더불어 싸우니까 그를 놔주시는 거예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보십시오. 그들이 죽어 나가 떨어질 때 사도들이 말합니다. 너희들이 사람을 속인 것이 아니요 하나님을 속인 것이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초대교회의 본이 되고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낮추십니다. 사울은 그의 옷을 벗었습니다. 이것은 뭐 나체가 되었다 이런 말이 아니라 왕의 채통과 그의 정통성을 보여주는 왕의 옷을 벗고 아주 누추한 모습으로 겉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누워 예언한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왕의 채통이 다 없어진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그리고 그가 걸으면서 예언한 것으로 봐서 분명히 그의 의식이 살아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었어요. 그가 지금 깨어있어요. 정신이 있단 말이죠. 근데 영으로 감동되어서 하나님의 영으로 뭔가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럼 알아차려야 됩니다. 아, 지금 앞에 세 명의 전령들처럼 나도 지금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으니 더 이상 다윗을 향하여 하나님을 거스려 싸우지 말아야겠구나. 근데 그 이후에 이루어지는 사건들은 사울이 전혀 변화되지 않았음을 알 수 있어요.
1537년 28살 된 칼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참된 경건이란 하나님을 아버지로서 사랑하고 주님으로서 경외하며 하나님의 공의를 받아들이고, 마지막 말이 중요합니다. 죄 짓는 것을 죽기보다 더 두려워하는 것이 참된 경건이다 그랬어요. 참된 경건이란 뭡니까? 죄 짓는 것을 죽기보다 더 두려워하는 것. 마트에 CCTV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내가 지금 물건을 훔치면 저 CCTV에 걸리겠고 내가 벌을 받겠지. 그러니까 훔치지 말자. 이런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저 CCTV가 없어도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보고 계시고 하늘에서 우리 주께서 아들과 함께 보고 계시니 내가 이러는 것이 합당치 아니하다. 뿐만 아니라 그걸 미워하는 거예요. 이 자체는 십계명에 어긋난 것이고 성령께서 슬퍼하시는 것이니 나도 미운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에는 최소한 이것이 법에 어긋나는 것이지 CCTV에 찍히겠지 이런 것으로 거부할 수 있지만 참된 그리스도의 마음은 그것을 마음으로 미워하는 거예요. 미워하는 거. 그래서 우리 선배들은 죄를 미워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마음의 중심으로. 사울은 죄를 마땅히 미워했어야 했어요. 그가 지금 미워해야 되는 죄는 뭡니까? 다윗을 세우신 하나님께 항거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직분자를 대항하거나 저 사람은 직분만 적어야. 우리가 어떤 사람을 정죄하거나 우리가 표현을 안 하죠. 그러나 속으로는 다 재단해요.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뭐가 부족하고. 그럴 때마다 우리는 그를 구원하시고 그를 세우신 하나님께 항거하는 것입니다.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믿지 않는 부모님 밑에 있는 믿는 자녀라 할지라도 믿지 아니하는 부모에게 항거한다면 그를 이 세상에 낫게 하신 하나님의 권위에 대항하는 것이에요. 지혜롭게 순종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가족들이 모일 때 예수 안 믿는 나보다 연배가 많은 어른에게 불순종하는 것은 그를 이 질서 가운데 세우신 하나님을 항거하고 배반하는 것입니다. 사울은 이것을 알았어야 됐어요. 그것을 끝까지 인정하지 않고 고집을 피우니까 하나님이 그를 낮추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전령들을 세 번이나 보내셔서 인격적으로 알아들을 수 있게 하실 때 그때 깨달아야 됐어요. 그때 깨달으면은 누추하게 누워서 옷 벗고 예언하는 그런 지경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경험적으로 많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인격적인 방법으로 알아들을 수 있게 권면하실 때 그것을 안 듣다가 나중에 큰 일이 나서야 그제서야 주님 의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건 그러면 좋은 거죠. 그러나 그래도 고집을 피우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많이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손에서 나왔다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에 못 이겨서 어쩔 수 없이 그들에게 사울을 용인 허락해 주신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울을 실패하게 하시고 다윗을 세우시고 사울의 고집을 인정하시면서 그에게 인격적으로 너 돌아와라 돌아와라 말씀하시고 이제 그를 낮추시는 것까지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하에 있는 것입니다. 제가 월요일에 스코틀랜드의 위대한 청교도 장로교인이었던 사무엘 러더포드라는 사람이 죄를 두 가지로 정의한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는 죄를 어떻게 정리했느냐? 첫 번째는 스캔들이 있어요. 두 번째는 그냥 죄가 있어요. 스캔들은 뭡니까? 터진 거예요. 누가 추적하지도 않았는데 온 세상과 교회 앞에 이렇게 드러난 거. 그거는 교회가 치리하고 교회가 다스려야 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나 아직까지 공개적으로 밖으로 드러나지 않는 죄들이 있죠. 그런 것은 하나님께서 드러나게 하실 때까지 기회를 주신다 이렇게 보았어요. 따라서 교회는 우리가 예상치도 못할 때 어떤 사건이 터졌을 때 그것을 하나님이 이것을 드러나게 하셨고 폭로되게 하셨구나 인정하면서 그것을 엄히 치리하고 다스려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사울의 누추함이 지금 온 천하에 드러났어요. 선지자 생도들이 다 보고 사무엘도 보고 그저 라마 나욧에 있는 사람들도 보았을 거예요. 그럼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허락하셨으니 내가 다시 겸손해져야 되겠다. 이걸 받아들이지 않으면 바로와 똑같은 사람이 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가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사울의 폐위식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다시 한번 칼빈이 말한 것으로 돌아갑니다. 참된 경건이란 하나님께 죄 짓는 것을 죽기보다 두려워하는 것이라 그랬는데 오늘 본문에 사울은 그러지 않아요. 죄 짓는 거 옛날에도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인데 지금은 그게 죄인지도 몰라요. 하나님께서 그럴 때 특별히 역사하셔서 그분의 주권적인 손으로 특별한 사건을 이렇게 터지게 하세요. 낮춰주세요. 사무엘 앞에서 옷 벗고 누워서 예언하게 하실 때 그때라도 정신을 차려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 귀한 교훈을 받읍시다. 우리가 인간관계에 있어서나 세상살이에 있어서나 주님이 우리를 낮추시거나 또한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거나 기대하지 못했던 일을 맞닥뜨릴 때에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왜 이렇게 재수가 없지? 이게 아니라 주님께서 지금 어떤 의도로 이 일들을 허락하셨으니 내가 어떤 교훈을 받아야 될 것인가, 이것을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제가 지금 어떤 결정을 내릴까? 제가 지금 오늘 어떤 선택을 할까? 나를 부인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벽 뒤에 숨어서 초조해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세요. 우리 성경에 보면은 주님이 기도를 들으시고 무슨 뜻을 돌이키셨다 이런 표현이 나오죠. 그것은 하나님의 원래의 계획이 바뀌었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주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해하게끔 하시려고 그런 표현을 써주신 것이지 주님의 절대적인 뜻과 계획은 변하지 않아요. 우리는 다시 한번 교훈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지금 이해하지 못하는 일, 내가 지금 기도하는 일, 나에게 닥쳐진 이 당황스러운 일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습니까? 교훈을 받고 돌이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참된 경건, 죄 짓는 것을 죽기보다 더 두려워하는 것, 이런 마음의 변화를 나에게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결코 이런 모습이 없었습니다. 그분은 누추해져서 벗은 것이 아니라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옷을 벗김 받으신 것이죠. 사울과는 전혀 다릅니다. 사울은 옷 벗고 예언함으로 그의 누추함을 보였지만 우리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벗기우시고 피 흘리시고 고난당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오늘도 갈보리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나 대신 거기에 달리신 주님 바라보고 또한 그분과 함께 달린 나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배설하시는 모든 일에 납작 엎드립시다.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이 모든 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으니 최선을 다해 살되.